이제 태풍도 오고 그래서 걸이대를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 예쁜 제라늄들, 오, 비도 오네요. 비도 조금씩 내리네요. 철수하기 전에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오, 마가렛도 피었네요. 마가렛이 귀엽게 핍니다. 리갈이 가지치기는 어, 여기 보시면 목재화된 부분하고 연두색 줄기로 된 부분으로 나뉘어지잖아요. 그러면 목재화된 것과 연두색 사이에 어, 한 두세 마디 정도 올라가서 잘라주시거나 어, 이파리가 이렇게 두 잎, 서너 잎 남겨놓고 잘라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저희 집 오렌지 피즈가 지금 이렇게 Y자형이면서 가지 하나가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어, 그냥 두 줄기 Y자 수형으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그냥 잘라주겠습니다. Y자형이 벌써 보이죠? 그리고 얘도 자르고 이것도 너무 길이가 길어서 싹둑 싹둑 싹둑. 곁가지 아랫돌이 난 건 다 이렇게 떼줘야 돼요. 그래서 깔끔하게 작은 것들은 다 떼어내고 깔끔하게 다듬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가지치기 한 김에 순집기도 마저 하겠습니다. 순 꼬집기라고 하지요. 새순 나오는 여기 이 부분 손으로 이렇게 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순집기 해주시면 풍성해지고 꽃도 잘 피고 그래요. 음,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오렌지 피즈. 음, 음. 향기, 향기, 좋은 향기. 이 오렌지 피즈라서 오렌지 향인가? 기분을 참 좋게 하는 향기입니다. 지주대로 세워줬고요. 오렌지 피즈는 이렇게 수형 다듬기가 끝났습니다. 외목대로 키우고 있는 저희 집 파비올라 리갈 제라늄입니다. 얘는 분양 받았을 때부터 외목대로 키우고 있는데요. 중간중간 한 번씩 다듬어 줬더니 이제 어느 정도 외목대 수형이 예쁘게 보이죠? 별로 얘는 다듬을 게 없는 것 같아요. 묵은 잎만 하나 떼주고 노란 하엽 떼주고 이 아이는 그냥 이렇게 파비올라는 쭉 키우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손짓기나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계속 따는 거. 화려하고 탐스러운 리갈제라늄 내년에 만나기를 바라면서 파비올라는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그리고 조아모프인데요. 이 녀석도 목질화가 되고, 수형은 외목대의 수형은 긴데 곁가지가 제법 나와 있어서 얘를 좀 다듬어야 되겠는데요. 하나 잘라주고, 그리고 위에 부분을 좀 다듬겠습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손집기 하고요. 손집기를 하고요. 이게 보시면 음, 목질화된 부분과 연두색 줄기, 그리고 새로 나온 아가의 가늘은 줄기인데요. 이게 봄에 꽃대가 올라왔던 그 줄기거든요. 네. 이걸 좀 깔끔하게 잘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얘는 아직 좀 왜소해서 많이 잘라낼 건 없는 것 같고요. 그냥 요, 요 조합모프는 이런 상태로 키워보겠습니다. 더 자를 게 없는데 어떻게 할까요? 네, 더 이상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완성.
캔디플라워 피치 클라우드인데요. 음, 얘는 늦게까지 꽃이 펴 있어가지고 이제 꽃대 잘라주기 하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외목대로 키우려고 하는데요. 음, 순집기도 좀 하고요. 여기는 아니고 가지대로 좀 잘라줄까? 이렇게 자르고 자르고 피치 클라우드는 그냥 이렇게 소복하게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집 타이앱 리갈 제라늄인데요. 어, 얘도 참 수형 다듬기가 참 난해하네요. 일단 묵은잎 먼저 하엽 떼주고, 지금 곁가지에서 아가잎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아, 이거 참 자르기가 애매합니다만 얘는 상모라고 해서 하나 잘라봐야 될 것 같은데요. 삽수 하나 챙기고요. 얘네는 꽃가지가 나왔던 애들인데 좀 지저분해서 잘라주고요. 그리고 아, 얘를 확 자르고 싶은데 어떻게 자라야 될까요? 일단 얘네들은 순집기 좀 하고요.
아, 얘는 그냥 과감히 다 잘라버리고 싶다. 그래야 깔끔할 것 같은데.